다가오는 팔월 개막하는 이천이십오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의 입장권 사전 예매가 시작됐습니다.
올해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는 팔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 등에서 너라는 세계, 디자인은 어떻게 인간을 끌어안는가를 주제로 진행되며 본전시, 국제 심포지엄, 특별 프로젝트, 챌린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디자인의 사회적 역할과 영향력을 조명하며 인간의 다양성과 공존을 포용하는 디자인의 미래를 탐색합니다. 입장권 사전 예매는 개막 하루 전날인 팔월 이십구일까지 인터파크 누리집에서 가능하고 사전 예매 시 할인이 십팔 퍼센트 이상 적용돼 성인 만 삼천 원, 청소년 육천 원, 어린이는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스무 명 이상 단체 할인도 마련돼 더 많은 관람객들이 전시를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